설 연휴가 있던 지난주 미국 뉴욕에서도 아시아의 명절인 음력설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인사회와 중국계 커뮤니티 등이 주최한 이번 설 퍼레이드에선 다양한 인종이 어우러져 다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를 기원했습니다. 보도에 뉴욕지사 김은교 PD입니다.
2025년 설날을 맞아 뉴욕 플러싱 다운타운에서 성대한 설날 퍼레이드가 펼쳐졌습니다. 2월 1일 토요일 플러싱 중심가에서 열린 이 행사는 한인사회와 중국 커뮤니티가 함께 주최하며 다양한 인종이 어우러져 축제를 즐기는 자리였습니다. 척 슈머 연방 상원의원, 그레이스 맹 연방 하원의원, 브라운스타인 뉴욕주 의회 의원 등 주요 정치인들이 대거 참석하여 아시안의 명절인 음력설을 축하했습니다. 한인 및 중국계 언론은 물론 미 주류 언론사들도 열띤 취재 경쟁을 펼치며 행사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And I'm excited to celebrate the year of the snake. They do such a great job here in Flushing. There's such positive energy, and I look forward to marching.
I want to wish everybody a very happy, healthy Lunar New Year. Hope to see everybody here at the parade.
오전 11시 유니온 스트리트 백구경찰서 앞에서 시작된 퍼레이드 행렬은 뉴욕시경 밴드의 연주를 선두로 지역 정치인과 단체장들이 함께 출발했습니다. 뒤이어 화려한 꽃차들의 행렬이 샌포드 애비뉴를 거쳐 메인 스트리트까지 이어지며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꽃샘 추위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퍼레이드를 구경하며 축제 분위기를 만끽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행사에는 한인단체의 참여가 매우 저조하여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한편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가 2023년 서명한 법안에 따라 1월 29일 음력설 당일 뉴욕주의 모든 공립학교가 휴교에 들어가며 음력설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또한 그레이스 맹 연방 하원 의원이 발의한 설날 연방 공휴일 지정 법안이 연방의회에서 추진되고 있어 향후 미국 사회에서 음력설의 위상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뉴욕에서 GOODTV 뉴스 김은교입니다.